어, 먼저 최영실 씨의 노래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 네 분의 노래를 뜻깊게 잘 들었는데 네 분을 모셔서 어, 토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가요천국에 이렇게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최영실 씨?
어, 첫 무대라서 그런지 참 많이 기대가 되고 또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토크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니까 아, 좀 뭐 색다른 그런 감정이 좀 막, 이, 막 돋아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아, 아, 저만큼이나 떨리겠어요.
예, 기대됩니다. 예. 예, 아무튼 뭐 축하드리고요.
<laughs> 네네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할 수 있게 돼서 참 기분 좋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그레고리 박 씨는 어떻게 이름이 참 특이해요. 그죠?
네.
왜 그리, 그레고리 박 씨로 이렇게?
아, 저는 그 이 로마의 휴일에 예, 우리 그저 아주 제가 좋아하시는 영화 배우 우리 이분의 어, 영원한 영혼을 제가 어, 함께하기 위해서.
네. 네네. 네. 아, 가슴에 담고자.
네, 그렇습니다.
아, 계속 담으면 큰일 나겠네요.
<laughs> 예.
<laughs> 자, 우리 이윤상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이윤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어, 오늘 녹화 너무너무 좋았고요.
네.
재미도 있었고요. 또 어, 이렇게 큰 무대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초원에 또 우리 민지 씨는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오늘 처음으로 이제 가요천국 녹화를 했는데요.
네.
굉장히 설레이고 또 녹화해보니까 굉장히 기쁘고, 네, 여러분들은 어떠셨는지 굉장히 어, 즐거우셨죠?
네네. 네네. 네.
어, 네. <laughs> 앞으로도 어, 이제 오늘 첫 무대였지만 어, 저, 가요천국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뭐 채널도 고정해 주시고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네. 네.
네, 화이팅입니다요.
오늘 그 주제가 서윤 씨, 뭐죠?
네.
오늘 토크 주제가?
오늘 주제는 우리 가요천국이 첫 시간을 가지는 만큼 나의 첫 무대입니다.
네. 네. 아, 첫 무대.
네.
가수로서의 첫 무대.
그렇죠.
그래서 기억에 남는 그 무대.
그럼요.
아, 첫 무대라 하면 돈 받고 노래하는 게 첫 무대인가요?
네.
아니면 그냥 노...
어, 내가 대중 앞에서 나의 노래를 선보이는 그런 무대가 첫 무대 아닐까요?
아, 저한테 한번 물어봐 주실래요? 저도 가수니까.
강대풍 씨는 어, 첫 무대가 어땠었나요?
예. 어, 제가 열아홉 살 때인데요.
네.
어, 저도 이제 가수로 데뷔하기 위해서 통기타를 들고 막 열심히 노래를 했, 했는데 돈을 많이 준다고 그래서 이제 그 첫 무대를 딱 따라갔어요.
네. 아,
근데 관광버스야.
어머나.
그 안에 관광버스야.
어머나.
그때는 시스템도 없었고 완전 마이크가 응?
<laughs> 네. 음.
예식장 마이크야. 응?
세상에.
서울까지 오는데 세 시간, 내려, 내려가는데 세 시간, 여섯 시간을 노래했잖아.
와, 힘들었겠네요.
예? 첫 무대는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유, 그래도 고생 많으셨어요.
네네. 최영철 씨는 첫 무대 기억에 나는 첫 무대가 어디에 있을까요?
아, 첫 무대 하니까 참 뭐 감회가 새로운데 이제 방송 첫 무대는 참 뭐 생각이 안 나고요.
네네.
그 당시가 꽤 오래됐는데 우리 그 이제 밤무대였어요.
네. 네네네.
밤무대 이제 첫 무대에 서는데 무대가 이제 이렇게 쓰면은 보통 밤무대는 이 무대가 앞으로 쭉 한 사, 오 미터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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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전에. 예.
그런 시스템이 쭉 있고 그 앞에 분수대가 있는데 그 분수대에 빠진 기억이 나요. <laughs> 그 무대를 미처 못 봐갖고 바로 딱 디디는데 노래하다가 빠졌어요.
네네네.
예.
어휴.
아유.
근데 뒤에 악단이 깜짝 놀라갖고 노래 부르다가 뭐 털푸덕 털푸덕 막 철푸덕 소리 나니까.
어. 아.
예.
무진장 그 기억이 많이 남으시겠네.
오래 아주 잊어먹진 않죠.
그 이후로 뭐 그 아프고 뭐 그러지는 않아요?
<laughs> 아니, 아프지는 않았는데 잘못하면 이제 그래서 잘릴 뻔했는데, 예?
네. 음.
근데 내 잘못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제 다행히.
네네네.
그래도 노래는 이제 물속에서나마 끝까지 불렀어요.
네.
예.
제가 알기로는 그 최영철 씨 하면은 다운타운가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실력 있는 가수로 어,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도 미사리 출신이기 때문에 최영철 씨에 대해서는 뭐 제가 너무나도 잘 알고 통기타 하나로 문 여성들을 많이 울렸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죠?
그때 이제, 예, 보컬 그룹도 좀 했었고 했는데 역시 뭐니 뭐니 해도 그 당시가 제일 재밌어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그- 이게 또 짭짤했었고요.
예.
네.
<laughs> 끝나고 나서 여럿이 이제 라면 한 이십 개 끓여가지고 같이 새벽 한, 한 세 시나 네 시 되죠.
네. 예, 예. 예, 예.
그때 같이 라면 끓여 먹고 하여튼 그런 시절이 참 그립습니다.
네.
예.
제가 이렇게 옆에서 뵈도요, 같은 남자가 봐도 참 잘생겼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우리 박 씨는 첫 무대, 기억나는 첫 무대가.
아, 저는 그 아주 오래전 얘기인데요.
예.
어, 가수의 꿈을 갖기 전에 저는 그 사실 코미디언을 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극장쇼라고 있었습니다, 옛날에.
아.
네.
네.
그때 이제 그 열심히 엠씨를 배우려고 이게 다니다가 어떻게 갑자기 노래라는 그 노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네.
어, 근데 그 당시 그, 어, 그 아주 유명한 가수죠.
아.
어, 이은하 리사, 리사이틀. 예.
네네.
음.
그때 극장쇼에 이제 리사이틀을 대부분 했었는데 그날 그 가수 한 분이 이제 펑크를 냈어요.
네네.
음.
아.
예. 그 갑자기 뭐 우리 이제 그 단장님이 네가 나가서 노래를 해라. 그래서 이제
아.
음.
노래를 했는데,
이주일 씨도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데뷔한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이주일 선배님도 그때 제가 이주일 선배님도 같이 제가 가방 모치도 하고 했어요.
아. 가방.
<laughs> 예, 아주 참 재밌는 얘기입니다.
아. 네.
그러니까 극장쇼를 첫 무대로 해서, 어, 이제 노래를 좋아하게 됐고, 그들이 이제 엠씨 활동을 하다가, 어, 지금 이제 제 노래를 만들어서 이렇게 강대풍 씨를 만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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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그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여- 여쭤볼게요.
네.
코미디가 낫나요? 노래가 낫나요?
아, 사실은 저는 노래가 좋아서 시작한 거니까 네.
아, 그래요? 예.
노래를 좋아합니다.
자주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서윤 씨가 이제 이윤상 씨한테 같은 성씨니까 여쭤보세요. 네.
네, 이윤상 씨는 첫 무대가 어땠었는지 한번 에피소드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네. 음, 제 첫 무대는 비가 왔습니다, 일단.
아,
그리고 야외 무대였습니다.
음.
음, 나름 이 무대에 올라가서 어, 첫 무대인데 아이 컨택도 다 하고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비하고 물하고 그 최영철 씨는 아까 물에 빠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스타가 됐잖아요.
네.
그죠?
네.
비도 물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야, 이윤상 씨 또 스타 되겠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어, 느낌이 좋은데요?
아우, 그렇게 또 비, 비유를 해주시니 어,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확원해. 예. 예. 네.
근데 왜 말은 왜 끊으세요?
우리 민지, 예, 우리 민지 씨는 그 어떻게 어디 빠진 적은 없죠?
<laughs>
저는 빠진 적은 없고 어, 첫 무대가 굉장히 어렸을 때였어요.
예.
예, 저는 이제 어, 동요대를 어, K방송에 갔었는데 그래서 동요를 부르라고 해서 이제 갔었는데 제가 트롯을 불러서 네, 예, 트롯을 불러서 꿀밤 한 대 맞고 여기는 그 트롯 부르는 데가 아니고 동요대니까 동요를 불러야 된다 해서 이제 끝나는 이제 어, 가라고 그랬는데 다시 올라가서 막 문을 잠그고 못 들어오게 했는데 다시 들어가서 노래를 꼭 해야 된다고 해서 이제 동요를 불러서 네, 또 상을 받았었습니다.
아, 아, 예. 아, 어,
그때가 이제 초등학교였었던 것 같았어요.
아.
예.
그럼 그때부터 이제 가수의 꿈을 갖기 시작한 건가요?
그 전서부터 이제 가수의 꿈은 이제 꿨었는데, 예, 그 초등학교 때 동요대에 가서 이제 아, 확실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은 그때서부터 했어요.
아,
그때 이제 예, 그래서 예, 무대를 처음서부터 뭐 이렇게 큰 무대에 섰던 것보다도 그래도 어렸을 때 동요대 큰 무대를 그래도 K본부 거를 섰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지금 생각해 보면 어렸을 때잖아요.
아, 예, 대단하시네. 그래, 음, 네, 네.
잊어먹질 않아요. 그때 그 기억을. 예.
그때부터 탄탄하게 쌓은 실력이 지금의 이렇게 또 스타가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윤상 씨가 제일 막내니까 우리 선배님들한테 꼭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거 있으면 한번 여쭤보십시오.
네. 네. 어, 꼭 여쭤보고 싶은 거 여쭤봐도 되나요?
네, 예, 예,
음, 이거 기습 질문인데.
예, 예,
제 최영철 선배님. 저 모르시지요? <laughs>
아니 아까 봤잖아.
아, 사실은 최영철 선배님을 어, 제가 녹음하기도 전에 어, 최영철 선배님의 친구분이 이렇게 이 앨범 녹음을 하러 간 자, 자리에 최영철 선배님이 계셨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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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어, 최영철 선배님이 그래 나중에 오르고 오르고 올라서 같은 무대에 한번 서보자라고 말씀을
예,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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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셨었거든요. 녹음실에서. 어, <laughs>
아유, 야.
어,
그래서 또
어, 이렇게 깊은
감사합니다.
이렇게,
인연이.
네, 근데 오늘 여기 어, 가요천국의 첫 녹화장에서 이렇게 어, 최영철 선배님하고 이렇게 토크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돼서 저는 사실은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예, 네, 최영철 선배님은 제가 뭐 거의 이십 년째 이렇게 겪어보지만 처음과 끝이 변함이 없고 그리고 선후배들을 굉장히 잘 챙깁니다.
네, 네. 네. 아, 네.
앞으로 어, 최영철 선배님 잘 모시고 예, 자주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자주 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좋은 무대 같이 자주 씁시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선배님.
오늘 네, 네 분 나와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
<laughs> 네.
다음에 또 모실 것을 약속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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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러분께서는 강대풍 이서윤의 가요천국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어, 즐거우신지 모르겠어요. 이제 뭐 시작이니까 앞으로 즐거운 시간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모실 분은 또 어떤 분인가요?
네, 그 여자의 마스카라의 주인공 이명정 씨와 또 옛날 노래의 박시종 씨, 그리고 아름다운 하모니를 들려주는 부부 듀엣 견우와 직녀의 무대가 이어집니다.
박수로 청해 들어볼까요?